요한계시록 18장. 그리고 일들이 있은 후에 또 다른 천사가 크나큰 권능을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것을 보았는데 땅이 그의 영광으로 환해졌더라. 그리고 그가 우렁찬 목소리로 매우 힘있게 외치며 이같이 말하였더라.
거대한 바빌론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그런즉 그 바빌론이 마귀들의 거처와 각각의 부정한 영의 요새와 각각의 불결하고 증오스러운 새의 새장이 되었도다. 이는 모든 민족들이 그녀의 음행에서 비롯된 진노의 포도주를 마셨고 땅의 왕들이 그녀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이 그녀의 별미들의 풍요함으로 점점 부유해졌기 때문이라.
그리고 내가 하늘로부터 또 다른 음성을 들었으니 이같이 말하였더라.
나의 백성아, 그녀에게서 나오라. 그리하여 너희는 그녀의 죄들의 동참자들이 되지 말고 너희는 그녀의 재앙들을 받지 말라. 이는 그녀의 죄들이 하늘까지 닿았고 하나님께서 그녀의 죄악들을 기억하셨기 때문이라. 그녀가 너희에게 보응한 그대로 그녀에게 보응하라. 그리고 그녀에게 두 배로 갚아주되 그녀의 행위들에 따라 두 배로 갚아주라. 그녀가 채운 잔 속에 두 배로 그녀에게 채워주라. 그녀가 자신을 영화롭게 하고 매우 맛있게 먹으며 살았던 만큼 그녀에게 그처럼 심한 고통과 슬픔을 주라. 이는 그녀가 그녀의 마음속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아 있고 과부가 전혀 아니니 슬픔을 전혀 보지 아니하리라 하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그녀의 재앙들이 하루 만에 임하리니 죽음과 애곡과 기근이라. 그리고 그녀가 철저히 불로 태워지리라. 이는 그녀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께서 강하시기 때문이라. 그리고 땅의 왕들 곧 그녀와 함께 음행하였고 매우 맛있게 먹으며 살았던 자들은 그들이 그녀가 태워지는 연기를 볼 때 그녀로 인하여 통곡하고 그녀를 위하여 애통해하리라. 그녀의 심한 고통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하여 멀리 떨어져 서서 말하기를
아, 슬프도다. 아, 슬프도다. 저 거대한 도시 바빌론이여, 저 막강한 도시여. 이는 한 시간 만에 너희 심판이 임하였기 때문이라 하니라.
그리고 땅의 상인들도 그녀에 대하여 울며 애곡하리라. 이는 아무도 그들의 상품을 더 이상 사지 않기 때문이라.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들이요 진주들과 고운 아마포와 자주색 옷감과 비단과 주홍색 옷감과 모든 향목과 온갖 부류의 상아 그릇들과 온갖 부류의 지극히 귀한 목재와 놋과 철과 대리석으로 만든 그릇들이요 시나몬과 향품들과 향유들과 유향과 포도즙과 기름과 고운 곡물 가루와 밀과 짐승들과 양들과 말들과 병거들과 종속 노예들과 사람들의 혼들이라. 그리고 너의 혼이 정욕을 따라 추구했던 열매들이 너에게서 떠났고 맛 좋고 질 좋은 모든 것들이 너에게서 떠났으니 너는 그것들을 결코 다시는 발견하지 못하리라. 그녀에 의하여 부유하게 되었던 이런 것들의 상인들은 그녀의 심한 고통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하여 멀리 떨어져 서서 울고 통곡을 하며 이같이 말하리라.
아, 슬프도다. 아, 슬프도다. 고운 아마포와 자주색 옷감과 주홍색 옷감으로 옷 입혀졌고 금과 보석들과 진주들로 꾸며졌던 저 거대한 도시여! 이는 한 시간 만에 그토록 막대한 재물들이 없어졌기 때문이라.
또한 각각의 선장과 선박들 안에 함께 있는 집단 전체와 항해자들과 바다를 통하여 무역하는 자들은 모두 멀리 떨어져 서 있었는데 그들이 그녀가 태워지는 연기를 보자 외치며 말하기를
어느 도시가 이 거대한 도시에 비견되리요?
하였더라. 그러고는 그들이 그들의 머리 위에 티끌을 뿌렸으며 울고 통곡하면서 외쳐 말하기를
아, 슬프도다. 아, 슬프도다. 저 거대한 도시여. 그녀의 고가의 상품으로 인하여 바다에서 선박들을 가진 자들 모두를 부유하게 하였던 도시여. 이는 한 시간 만에 그녀가 황량하게 되었기 때문이라.
하였더라. 너 하늘아, 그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라. 그리고 너희 거룩한 사도들과 예언자들아, 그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라. 이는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너희의 복수를 해주셨기 때문이라.
그리고 힘센 천사가 거대한 연자 맷돌 한 짝 같은 돌을 들어 올렸고 그것을 바닷속으로 던지며 말하기를.
저 거대한 도시 바빌론이 이처럼 거칠게 아래로 내던져질 것이요, 결코 다시는 발견되지 않을 것이라. 그리고 하프 연주자들과 음악가들의 음과 피리 연주자들과 나팔 연주자들의 음이 네 가운데서 결코 다시는 들리지 않으리라. 그리고 어떤 기교를 가진 자든지 숙련공이 더 이상 네 가운데서 발견되지 않으리라. 그리고 연자 맷돌 한 짝의 소리도 네 가운데서 결코 다시는 들리지 않으리라. 그리고 등 하나의 빛도 네 가운데서 결코 다시는 비치지 않으리라. 그리고 신랑의 목소리와 신부의 목소리가 네 가운데서 결코 다시는 들리지 않으리라. 이는 너의 상인들이 땅의 위대한 사람들이었고 너의 마법들에 의하여 모든 민족들이 속았기 때문이라. 그리고 그녀 안에서 예언자들의 피와 성도들의 피와 땅 위에서 살해당한 모든 이들의 피가 발견되었도다.